오야. 이거 아스팔트 길 쭉 따라가면 되는 거지?
어.
큰 바퀴가 최고잖아. 큰 바퀴 형님 믿어보자고. 오야, 오야.
약간 캐터필러 오면은 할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응. 어, 오야.
아, 캐터필러 가지고 오고 있네?
어. 잘 가다가 넘어질 뻔했어.
아니, 근데 퀘스트가 왜 이렇게 많아?
아, 몰라. 지금 보지 마. 스트레스 받을 거야.
20개 정도 있네?
엄청 많아. 하나 발견했는데. <clears throat>
메인 미션 15개 정도 있고.
메인 미션 왜 이렇게 많냐? <clears throat> 이제 맵 만들기 귀찮으니까 미션으로 울고 먹는 건가?
아, 제발 올라가.
어디야?
아, 내 쪽으로 오지 말고, 그, 거기서 오른쪽 우회전해서,
음,
저기 뭐 샤워같이 생긴 데 있잖아.
음.
그쪽으로 오면 돼.
오케이, 오케이. 길이 있는 거지?
어, 있어. 아, 미친.
거기 길이 잘못된 거 아니야? 맞아?
그러니까 내 쪽 말고,
응.
내 왼쪽?
여기 맞지?
아, 넘어졌어.
아, 요거구나. 넘어졌다고? 아니, 어째서지? 자, 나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걔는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믿습니다. 믿습니다. 아까 여기를 올라왔던 거야?
근데 그 앞에 돌에서 안 넘어가져가지고.
여기 왼쪽에?
음.
돌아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돌아서 왔는데 <laughs> 지금 넘어졌어.
응. 아,
근데 이쪽도 별로. 근데 그쪽이 맞는 것 같아.
안 좋아?
왼쪽이 맞는 것 같아.
그래? 아이씨, 너무 좁은데?
음.
아, 너무 좁아 보이는데, 여기?
아니면은 완전 돌아가지고 저 아예 위쪽으로 오는 방법도 있긴 하다.
응. 어, 근데 좀 킹능성 있어 보인다. 얘가 지금 몸 비집고 있어.
아,
아, 막 애교 부리고 있어, 몸 흔들면서.
과연
아, 근데 여기 바위 많네.
그러니까 아예 안 올라가죠 거기 일반 트럭으로는.
어이씨, 빡센데?
아니면 내 쪽으로 와서
응.
나를 좀 <laughs> 살려줄래?
어, 잠깐만, 지금 올라왔어.
아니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거기 원래 나무가 있었는데 내가 다 쓰러뜨렸어.
응.
내가 다 무찔렀어.
<laughs> 아, 저기 살짝만 닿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시동은 걸려있는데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
나무 다 박살나서?
아니, 뭐 쓸 수가 없어. 나무들이 왜 끌려오지 자꾸? 뭐 패치됐나?
그러니까 박살나는 게 아니라 이제 끌려오네.
어,
내가 작은 나무들이 이제 뽑혀서 그냥 끌려와.
그니까. 뭐냐 이거?
아, 이쪽으로 가면 되겠다.
빡치네.
왜?
차라리 부서지든가.
<laughs> 눌리는 거라도 안 헷갈리게. 근데 나무가 걸려가지고 바위에 걸리면은 올라가진다.
<clears throat> 아니,
와, 여기 빡센데?
그치.
응. 트럭이 두 대 있으면 갈 수 있을 것 같아. 뒷바퀴만 어떻게 좀 올라가주면 될 것 같은데.
아, 어떻게 이렇게 넘어졌지? 레전드네.
어떻게 넘어졌길래 그래? 너를 먼저 살리러 갈게. 내려가는 건 개쉽네. 시작부터 행복한걸? <laughs> 그쪽 길은 갈만했어?
이쪽은 너는 갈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디 있어? 아니, 뭐 어떻게 그렇게 넘어진 거야? 나 한 바퀴 굴릴게니?
아, 근데 시동이 걸려 있긴 하거든.
응. 몰라, 굴러. 어, 뭐야?
아,
뭐야, 시동 꺼져서 그래?
음,
진짜 아주 조금 사이였네. 시동 걸지 말아봐.
뭐야? 시동 껐어?
오케이.
와,
나와라! <laughs> 트럭 개커 진짜.
오호, 오호.
됐다. 어디로 올라가려고 했던 거야?
나는 저쪽, 나 오른쪽으로 좀 돌아서 가볼게.
음.
아니, 근데 나 왜 안 가지냐?
<laughs> 껴도 기가 막히게 꼈네. 기다려봐.
아, 오케이.
오케이. 수고, 수고 바이.
야, 여기도 나무 해체하는 거 있어.
<laughs> 그러니까. 이따가 금속도 대부분 건물로 박살내는 것 같아.
아니, 근데 금속 형광 6개는 좀 에바 아니야?
그러니까 6개 아니야. 근데 3개지.
아, 세 개인가?
그치.
<laughs> 오, 오, 일로 오니까 될 것 같기도 해.
어, 그래?
아니, 길을 만들어놨으면 길로 가게 해놔야지. 왜 이렇게 돌아가게 만들어?
그러니까
어이가 없네.
금방 갔네.
나 왔어.
어, 씨, 어이없네.
<laughs> 아, 아, 아. 거기도 안 올라가죠?
어, 바위에서 계속 미끄러져.
나왔다. 와, 이렇게 쉬운 거를.
나 좀 끌어봐. 나도 좀 올라가 보자. <laughs> 나 좀 끌어봐.
아니, 안 나. <clears throat>
개어이없네 진짜.
아니, 왜 이렇게 힘들어 올라오는 게, 이거.
길이 있다고요.
<laughs>
<laughs> 오, 잠깐.
오, 야, 되게, 되게 많아. 미치겠네.
미션들?
너무, 너무, 너무 좋은데?
<laughs> 아니 여기 못 올라가 또.
아, 일단 복구해야겠다.
아, 나. 나도 보고 싶다고. 아, 됐다. 됐다, 됐다. 된다, 된다. <laughs> 존내 어이없네. 아, 나, 씨. 어디가. 아, 진짜. 아, 금속 형광 6개부터 좀 할까?
나 일단 나머지 감시탑 하러 갈게.
음.
이번에 앙크 타야겠다.
아, 나. 아, 나. 금속 형광 별로 없어 보이는데, 이거? 아니야, 이것은 한숨이 아니야.
누가 한숨 소리를 내었어?
누구인가?
이제 언제 서울로 가?
3월.
3월?
응.
오, 아, 아하, 아하, 아하.
아하. 왜?
한 동시에 넘어졌다.
<laughs>
이제 대구 생활은 끝인가?
드디어. Finally.
좋구만. 대구가 그립지 않겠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어차피 종종 내려와야 돼, 출장으로.
본산 아, 서울에서는 어디 있어?
가산 디지털 단지.
가 어디지?
서쪽.
아하, 너네 집이랑 머네?
음.
우리 집이랑 가깝고.
<laughs> 그래서 자취방 구해.
어허,
자취하면 놀러와.
가깝네.
<laughs> 비행기 한번 타고 오면 되잖아.
그치. 아니, 근데 우리 집, 엄마 집에서 서쪽이면.
아, 진짜? <clears throat> 금방 올 수 있겠네.
음. 가산 디지털 단지가 1호선인가?
어, 1호선, 7호선 이렇게 있었던 거. 자, 돌격! 앞으로! 와, 개잘 가, 진짜.
아니, 근데 3월이면은 곧 가는 거 아니야?
응. 고치지. 그때 안 보내준다고 하면 내가 따질 거야.
자네 내일부터 안 나와도 되네.
응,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2차 승급은 언제 하는 거야?
글쎄. 3년 뒤?
한 몇 년 더 일했지?
어, 어.
3년?
아, 근데 여기 길 너무 쓰레기 같다.
그때까지 있을 거야?
아니, 모르겠어. 아닐 것 같아. 아마 아닐 것 같아. 거의 아닐 것 같아. 대부분 아닐 것 같아.
아니, 뭐야, 다리 뭐야? 다리가 왜 망가져 있어.
다리 수리하는 미션도 있잖아, 지금.
앞으로 지나가야 돼.
가는 길도 바위로 지금 박살나 있다니까, 여기.
저 안 고쳐도 돼. 그냥 옆으로 지나가면 돼.
아니야, 강인데?
아니, 여기 이쪽은 좀 건널 만한 강이야.
아, 그래? 내 쪽은 아니야. 그 계곡이더라고. 개울다리니까 갈만하겠네. 아, 진짜 늪지대 개답답하다. 여기 늪지대 너무한 거 아니냐고.
저 공장 다리 저거야?
어, 공장 다리 금속형광 6개.
아, 저건가 보다. 저거 안 고쳐도 돼. 아, 된다?
<laughs>
나 반대쪽에 있네. 여기 뭐냐, 근데 공장? 차고같이 생겼냐, 여기.
차고 하나 더 있으면 좋지.
근데 있을 리가 없지. 한 맵에 차고가 두 개가 있다고? 그런 일이 과연
있을 수 없어.
수가 없.
이 게임 우리를 배신하니까.
아, 근데 앙크 조금만 빨리 달려도 넘어질 것 같아. 하네.
야, 아이씨, 이거 두 개밖에 못 쉬는구나.
그렇지.
아, 무거워졌어. 아, 답답해. 좋아, 킹아. 준수해.
후!
후!
뭐야호.
무야호. 갑자기 왜 뜬 건지 모르겠어.
<laughs>
진짜 너무 뜬금없이 뜨지 않았어?
그러니까. 한 3개월 뒤쯤에 인싸들한테 뜨겠지?
지금 이미 뜨던데?
아, 그래?
음,
너무 빠른데? 인싸들은 한 3개월쯤 뒤에 떠야 되는데.
그러니까. 요즘 인싸들도 다 점령했어. 우리 아싸들이 쓸 자리가 없다.
개새끼들.
<laughs> 아, 잠깐, 여기가 아닌데? <laughs> 뭐야, 보고 있었어? 아, 이따가 잘못 왔어.
<clears throat> 아니, 다리가 왜 이렇게 많아?
그러니까.
미치겠네. 뭔데, 이거?
대부분 복구 미션 아니야, 지금?
<laughs> 뭐야, 이거? 어, 다 끊겨 있어. 아니, 나 지나가야 된다고. <laughs>
<laughs>
여기 금속형광 4개 달래. 미친놈들이네.
아, 금속 형광 너무 많이 요구하는 거 아니야?
난 옆으로 지나가야지.
여기서 6개, 거기서 4개? 그러면 그것만 해도 벌써 10개야? 아니지, 5개구나. 그렇지?
근데 그 버그도 고쳐지지 않았을까?
어? 아니야, 제발 안 고쳤으면 좋겠어.
버그 고쳐지지 않았을까? 야, 다리 왜 이렇게 커? 다리 무슨, 달 보여?
달?
어. 달 봐봐. 무슨, 바로 옆인 줄 알았어.
달 어디 있어? 달 안 보여.
다리 엄청 큰데? 야, 근데 다리 굳이 안 만들어도 될 것 같아.
여기?
그냥 지나가, 아, 거기는 만들어야 되는데. <laughs>
<laughs> 야, 와봐, 빨리. 와봐.
우리 주유소 또 있네?
응.
물?
빨리, 빨리 하역해봐.
아, 아. 어?
아!
야, 야, 막혔다.
막혔다. 아이씨. 개끔찍하네. <laughs> 아, 나. 야, 우리 유튜브 보고 있던 거 아니야? 아이씨.
음. 아, 얘들이 은근히 일을 잘하네.
아, 이런 데는 못해도 됐는데.
너는 만약에 게임을 만든다면 무슨 게임 만들고 싶어?
<laughs> 레이싱 게임이요. <laughs> 안 돼, 레이싱 게임은,
아, 지금 있는 레이싱 게임에 만족스럽지가 않아?
근데 레이싱 게임은 우리가 절대 못 만들어.
그렇지.
물리를 잘 알아야 되고, 계산기만 두드린다고 물리 엔진이 만들어지는 건 아니니까.
물리 엔진은 뭐,
너가 만들 수 있어?
혼자서 만들 수가 없지.
<laughs> 그러니까. 하, 철제 더 어딨냐? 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마지막 관제탑을 뚫으러 간다.
오케이.
감시탑을 뚫으러 간다. 아니, 퀘스트 진짜 오질나게 많네.
금속 형광 여기도 있네. 아, 가는 길에 하나 얻고 갈걸.
아, 이거 한
응?
<clears throat> 40시간 걸리겠는데?
<laughs> 안 돼.
지금 첫 번째 맵에서만 이 정도면은 뭐,
<laughs>
거기다 버그까지 막혔으니.
큰일 났다. <clears throat>
괜히 맵이 두 개가 아니야. 거의 세 개 같은 두 개야. 아니, 안 하는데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laughs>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 얘도 아닌 것 같은데.
아, 아, 미친.
<laughs> 매우 행복해하는데?
아니, 아니, 이건 아니지.
왜?
여기서 넘어지는 건 좀 아니지 않아?
<laughs> 어떻게 했길래?
근데 다행히 차는 살았어.
어, 씨, 뭐야.
어우, 씨. 어, 살았다, 살았다, 살았다. 어우, 씨. 아니, 이건 진짜 아니지. 다 왔는데 넘어지는 거는.
다 왔는데 넘어질 수도 있지.
바로 앞인데. 진짜, 바로 여긴데. <laughs> 넘어지는 건 아니지.
<laughs> 바로 열었네.
철제를
아, 와, 진짜 맵 한번 켜봐. 맵 한번 켜고 줌아웃 한번 해봐.
말하지 마.
<laughs>
말하지 마. 아이씨, 얘는 또 못 씻네.
와, 좀 심하긴 하네. 근데 생각보다 맵이 크진 않다.
그래?